안녕하세요. 이번 일 분 스피치의 주제는 고장난 기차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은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무조, 무조건적으로 잘 될 거야 라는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이 상황을 극복하려는 의지와 낙관적인 생각과 믿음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담긴 한 예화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달리던 한 기차가 고장이 나자 기관사는 승객들에게 안내방송을 합니다. 승객 여러분, 지금 현재 기차가 고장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소식은 현재 이 기차의 엔진 고장으로 한 시간 동안 기차 운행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좋은 점은 지금 여러분들이 타고 있는 것이 비행기가 아니라 기차라는 점입니다. 기관사는 이와 같은 긍정적인 임기응변으로 승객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지금 선생님들에게 닥친 현재의 상황이 상황으로 인해 지치고 힘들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기관사처럼 긍정적인 임기응변으로 오늘 하루 헤쳐나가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것으로 일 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